자, 지금 시간이 2023년 5월 26일 금요일 오후 4시 38분입니다. 나스닥 지수 다시 13,500 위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여기 다 매도 영역이죠. 그러니까 매수자만 홀딩하는 거고, 예, 매도자는 매도를 해도 되긴 하는데 말씀드렸잖아요. 고가를 넘었다고. 고가를 넘으면 분할이에요. 분할. 3개월봉 여기도 지금 넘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분할로 접근해야 됩니다. 고가를 넘은 상태에서는 분할만 된다. 예, 여기도 지금 뭐 한참 넘었어요. 고가를 넘지 않아야 하락 시작이죠. 고가를 넘으면 계속 버티는 거니까. 자, 이제 3거래일 남았습니다. 3거래일. 아, 주봉은 좀 아쉬워요. 그냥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서 이렇게 저가를 깨야 되는데, 예, 저가를 못 깨고 다시 감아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수자는 할 일 없어요. 근데 이 매수 기회도 사실 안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 13,500. 이 아래로 내려가야 상단선을 벗어나니까 매수를 할 수 있는데, 계속 상단선 위에서만 움직이는 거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고가를 낮춰야 돼요. 고가를 낮춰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고가를 낮추려면 음봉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도하려면 주봉 가지고 매도하려면 음봉이 하나 떠야 돼요. 자, 월봉, 분기봉, 반기, 연봉은 매도해도 돼요. 근데 얘는 기간이 길잖아. 네? 월봉은 사실 시간이 없어서 안 되고, 지금 3거래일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3거래일 이상 보유를 할 거면 매도를 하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분기, 반기, 연이잖아요. 그러면 분기, 반기는 다 6월 말까지니까 6월 말까지 매도를 가져가겠다 생각되시면 이제 분할해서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공격적으로 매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주봉, 음봉으로 한번 죽어야 상단선이 내려올 거잖아요. 지금은 상단선이 안 내려온다고요. 그러니까 매도 전략은, 예, 단기적으로는 조심해야죠. 특히 오늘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주봉이 음봉으로 끝나는지 양봉으로 끝나는지 그것만 보셔야 돼요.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다. 예, 일봉은 위아래 다 열렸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